주민참여의 씨앗, 마을변화의 시작. 강북구 주민자치회. 2019년 8월 서울형 주민자치회 시범사업이 강북구에서도 시작되었습니다. 주민이 지역사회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 마을의 문제를 직접 논의하고 스스로 해결하는 진정한 주민자치의 시대. 이러한 의미 있는 변화의 물결을 강북구에서도 본격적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역사회의 주인인 주민들의 자치력을 키우고 진정한 풀뿌리 자치를 실현하기 위해 강북구청과 미아동, 삼각산동, 번삼동, 수유이동, 인수동 총 5개 시범동, 그리고 민간 전문기관인 강북구 마을자치센터의 주민자치사업단이 협력하여 강북구의 주민참여의 씨앗을 심고 마을 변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2019년 9월과 10월에는 강북구 주민자치회 시범사업 설명회 개최를 비롯하여 시범 5개 동 곳곳에서의 거리 홍보, 강북구청 소식지, 찾아가는 주민자치회 설명회, SNS 홍보 등을 통해 주민자치회 위원을 공개 모집하였으며 250명 위원 모집에 총 555명의 주민이 신청하여 주민자치에 대한 높은 관심과 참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주민자치회 사업의 취지, 역할, 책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주민자치회 위원이 되려면 반드시 이수해야만 하는 강북구 주민자치학교를 열었으며 77%의 높은 이수율로 428명의 신청자가 주민자치학교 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주민자치학교를 수료한 주민들 대상으로 5개 시범동에서는 공정하고 투명한 주민자치회 위원 공개 추첨을 통해 총 249명의 위원을 선정하여 강북구 주민자치회의 역사적 시작을 함께할 멋진 주인공들을 탄생시켰습니다. 2019년 12월에는 주민자치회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과 위원 위촉식이 진행되었으며 각 동의 주민자치회를 민주적이고 투명하게 운영하기 위한 운영세칙을 함께 논의하고 만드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2020년에는 각 동별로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 주민자치회를 이끌어갈 임원을 선출하고 더 많은 주민 참여를 위해 분과위원을 모집하여 각 동의 특성과 필요에 따라 다양한 분과를 구성하였습니다. 2020년 말 기준으로 5개 동에서 총 417명, 평균 약 83명의 주민자치회 위원과 분과위원이 활동하고 있으며 동별로 5개에서 8개의 분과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에서는 우리 마을의 문제점을 찾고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는 다양한 활동들이 진행되었습니다. 준비 과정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으며 함께 지역을 알아가고 미처 몰랐던 지역의 다양한 현황 등을 확인하며 우리 마을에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인해 활동과 참여에 제약이 많았지만 주민자치회 위원과 분과위원들은 마을의 변화를 위한 자치계획 수립에 최선을 다하였고 그 결과 5개 동 33개의 분과에서 총 50개의 자치계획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주민들이 모두 함께 참여하여 자치계획을 논의하고 의결하는 주민총회를 개최할 수 없었기에 동별로 수립한 자치계획은 정책 공유회를 통해 구청과 함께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주민자치회 정기회의에서 심의, 의결을 진행하였습니다. 자치계획은 정기회의에서 발표, 질의, 응답의 과정을 거쳐 수정 보완되었고 찬반투표, 다수결, 공론회 등 다양한 민주적 절차를 통해 자치계획을 결정하였습니다. 연말에 주민자치회와 주민자치사업단은 주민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자치계획을 알리는 활동들을 진행하였습니다. 5개 동 주민자치회와 행정이 함께 그동안의 활동 소감을 나누는 토크쇼를 열었고 자치계획 전시, 거리 홍보, 현수막, 포스터, 온라인 영상, SNS, 가가호호 주민자치회 활동을 알리는 소식지를 보내는 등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본격적으로 50개의 자치계획들이 마을에서 실행되고 다양한 변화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2020년 코로나19 상황으로 어려움이 많았지만 위기 속에서도 지혜를 모았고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였습니다. 주민자치의 씨앗은 이제 새싹을 틔우며 주민의 참여로 인해 커다란 나무로 튼튼하게 자라날 것입니다. 2021년에도 주민자치회는 힘찬 발걸음으로 마을의 변화를 위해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 둘, 셋!